안녕하세요. 남자머리 전문 현제 디자이너입니다. 혹시 머리 스타일 바꾸고 싶은데 이마 때문에 망설이신 적 없으세요? 사진 찍을 때, 바람 불 때, 땀 흘릴 때마다 앞머리부터 신경 쓰이던 분들, 헤어스타일은 신경을 안 쓰게 되고 앞머리가 무너지면 하루 종일 불편하고, 근데 정말 이마가 문제일까요? 아니면 나에게 알맞은 스타일을 아직 못 찾은 걸까요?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금 내가 원하는 머리 정말 나한테 맞는 스타일일까요? 스타일을 정하기 전 이 세 가지는 먼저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뭔지, 내가 손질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내 모발 상태와 내 얼굴형에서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하는지, 이걸 본인도 모르면 디자이너가 아무리 추천을 해줘도 내 마음에 안 들고 내가 막상 집에 가서 거울에서 본 내 모습대로 손질을 하지 못하면 저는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마가 넓은 분들에게도 어울리는 스타일, 스타일 난이도까지 고려해가지고 네 가지 스타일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 숏가일입니다. 이마가 넓은데도 과감하게 이마를 드러내고 싶으신 분들 있어요. 저도 물론 그랬고 그런 고객님들 정말 많이 만나 뵀거든요. 많은 분들이 좀 착각하시는 게 이마를 많이 가려야 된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의외로 숏가일이 오히려 이마가 더 좁아 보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히려 앞머리가 길면 피부색과 대비가 심해져가지고 넓은 이마가 더욱 부각됩니다. 이마를 드러내는 스타일이 고민 중이시라면 숏가일이 오히려 자연스럽고 세련돼 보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스타일은 시스루 섀도우 펌인데요. 앞머리를 가볍고 자연스럽게 떨어뜨려 이마를 살짝 덮어주는 스타일입니다. 답답하지 않고 특히 손질이 쉬워가지고 바가지 머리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특히 앞머리 볼륨이 자주 죽는 분들 계시죠? 이 스타일 진짜 적극 추천드릴게요. 이 스타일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면 여기 위에 이 영상 직접 보시면 느낌이 딱 오실 거예요. 세 번째는 가르마 스타일입니다. 이마 넓은데 가르마 해도 괜찮을까요? 정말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정답은 맞습니다. 가르마 스타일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가르마를 넓게 타면 오히려 넓은 이마가 부각되겠죠? 이거는 뭐 다 아는 사실이니까. 그리고 앞머리 볼륨, 볼륨 반드시 살려줘야 됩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는데 내 이마가 깊은 이마인지 얕은 이마인지에 따라서 가르마 스타일도 달라져야 한다는 사실, 이거는 제가 뒤에서 한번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네 번째는 세미 B펌입니다. 지금 이거 제 머리예요. 손질이 귀찮고 앞머리가 가라앉는 분들은 이 스타일 추천드릴게요. 자연스러운 컬감으로 전체적인 볼륨감도 살고 앞머리도 무너지지 않게 잘 유지가 됩니다. 약간 개성이 강한 스타일이어서 호불호는 확실하지만 스타일링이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는 최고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스타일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막상 보니까 이거 다 괜찮은데 과연 나한테 잘 어울릴까? 이런 생각이 드셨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마가 넓다고 해도 이마 모양이 다 다르고 모질도 다르고 그냥 조건 자체가 개개인마다 다 다르잖아요. 제가 영상으로 최대한 자세히 말씀드리긴 했지만 실제로 얼굴형이나 모질은 직접 봐야 가장 정확하거든요. 혹시 나한테는 어떤 스타일이 어울릴까 궁금하신 분들은 매장에 오셔서 그냥 가볍게 상담만 받으셔도 되니까 부담 없이 들려주세요.
지금부터는 내 머리 상태에 따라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하는지 현실적인 팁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깊은 이마와 얕은 이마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얕은 이마는 그냥 볼륨을 위로 주셔도 크게 상관이 없지만 깊은 이마는 볼륨을 위로만 주면은 이마가 오히려 더 부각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땐 볼륨을 살짝 앞으로 주시는 게 좋아요. 앞으로 주신 게 훨씬 자연스럽고 깊은 이마의 단점까지 보완하실 수가 있어가지고 볼륨을 앞으로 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셔도 손질 결과는 완전히 달라지실 수가 있어요. 볼륨 주는 방법이나 손질법이 궁금하시면 위에 영상에 제가 진짜 자세하게 담았거든요. 이거 한번 참고해주세요. 이마가 넓은 분들은 여기가 꼭 이렇게 가라앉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펌기 없으면 아마 가라앉았을 건데, 특히 이마가 넓은 분들은 이 부분, 이 앞쪽 부분이 자주 죽는 편이라 이쪽을 꼭 살려주셔야 합니다. 이건 짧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제가 보기 쉽게 빠른 시일 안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 영상 찾아봐도 있긴 한데 그 설명이 조금 미흡하긴 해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모발이랑 두피 관리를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얇고 힘이 없으면 볼륨도 안 살고 스타일도 금방 무너집니다. 굵기 정도는 홈 케어 꾸준히 하시면은 조금씩 두꺼워지시더라고요. 시간이 오래 걸려서 문제지 즉각적인 효과가 바로 나타나지는 않지만 그냥 남성분들이라면 꾸준히 관리해 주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솔직히 돈, 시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마가 넓다고 해서 절대 약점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얼굴형에 맞는 스타일로 잘 보완해주면 지금보다 훨씬 더 멋있어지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소개한 스타일과 팁 한 번만 적용해보세요. 진짜 달라지실 거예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지금 내 스타일의 고민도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여태 이사 준비를 하느라 영상을 못 찍었어요. 지금 저희 집입니다. 미용실에서 맨날 밤늦게까지 촬영하기도 힘들고 해가지고 집에 그냥 작게 이렇게 촬영할 만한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앞으로 좀 유익한 영상을 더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남자머리 전문 현제 디자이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